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매의 심령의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은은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혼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clears throat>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요시야가 그 모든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와 숫소 삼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엘과 또 하사바야와 여이엘과 요사밧은 양 오천 마리와 숫소 오백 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켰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 말씀 일 절과 같이 요시야는 온 백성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킵니다. 약 칠십여 년 동안 지키지 못한 유월절을 다시금 지켰던 것이죠. 히스기야와 같은 모습으로 유월절을 다시금 지켰던 것입니다. 율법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요시야는 이제 유월절 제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바르게 나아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요시야는 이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고 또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그대로 그 말씀에 따라 행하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내 생각, 내 기준, 우리들의 방법, 우리들의 지식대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질서에 따라 나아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요시야는 또 유월절을 준비함에 있어 철저하게 준비할 것을 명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부분 또한 마찬가지죠. 제사장을 직분에 따라 세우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분명한 임무를 맡기며 유월절을 함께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한 재정 또한 왕과 방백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드려 한마음으로 섬기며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해 자기들의 재물은 물론 자기들의 재능까지도 아낌없이 드리며 예배를 준비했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요시야의 헌신으로 시작되었고, 그리고 요시야의 이런 헌신은 방백들의 헌신으로 이어졌고 온 백성들의 헌신과 축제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십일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 성대한 유월절이 시작됩니다.
단순히 그냥 규모만 성대하고 규모만 큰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기록된 대로 준비된 제대로 된 유월절을 드리게 된 것이죠. 그 결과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까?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런 유월절이 없었다는 평가를 받기에 이릅니다. 다시 말해 사무엘 이후로 이런 유월절이 없었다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큰 행사를 잘 치렀다는 말씀이 아니라 유월절을 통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모든 지도자와 온 백성 가운데 차고 넘쳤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여기 모인 저와 우리들에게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줄까요? 첫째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대로 온전히 준행하는 요시야와 백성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냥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기준대로 왕의 계획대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갔을 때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유월절을 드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며 이제는 정말 내 생각, 내 기준, 내 지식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그리고 내 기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살아낼 수 있는 사랑하는 더가족 서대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요시야와 유다 백성들이 이 유월절을 통해 자기들의 정체성을 세우고 회복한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들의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들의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각자의 삶의 모습도 다 다르고 잘하는 것도 다르고 생긴 것도 너무나도 다 다른 우리지만 우리들의 중심을 이제 우리들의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울 수 있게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고 살아내며 예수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진정한 회복과 참된 회복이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님과 함께 아름답게 동행하며 우리들의 정체성을 바르게 회복할 수 있는 사랑하는 더가족 서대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어, 함께 삼육오 더가족 생명축제와 함께 가게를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장봉생 담임 목사님의 총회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clears throat> 주여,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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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발걸음을 예배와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요시야처럼 말씀대로 살아가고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 주님을 우리들의 중심에 품고 우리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회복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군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삼육오 더가족 생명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행사를 통하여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확장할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가게를 통해 더가족 삼공사공의 부흥과 나눔의 은혜를 풍성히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옵시고 앞장 세우신 사랑하는 장봉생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칠배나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부흥한국, 통일한국, 선교 한국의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입술에서 주를 향한 찬미와 찬양 그리고 간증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